형님들 알로우. 이번 판에는 루시안 정글입니다. 원래 이런 원딜 정글을 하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없었는데 상대편이 아주 비겁한 그리브 정글을 뽑아버렸기 때문에
그것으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도 이런 루시안 정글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저기 그브 정글이 대놓고 나왔는데 멍청한 근접형 뚜벅이 정글을 해버리면은 아주 곤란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브한테 또 대적을 하려면은 이런 같은 원딜 정글을 뽑아서 형님들 아주 강하게 플레이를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편의 조합이 지금 제이스, 그브, 아리, 자야거든요. 저 조합은 원거리 딜러가 네 명이라고 거의 봐야 되는 그런 조합이잖아요. 저희 편도 케일이 나온 마당에 저도 원딜을 뽑아서 이거 원딜 대 원딜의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루시안 정글이 생각보다 그리고 나쁘지가 않거든요. 루시안 정글이 jungling도 되게 괜찮은데다가 또 갱킹, 그러니까 루시안 정글이 형님들 그브 정글이랑 스킬 구성도 그렇게 막 비슷하잖아요. 그브 정글도 이가 대쉬고 루시안도 이가 대쉬이고 스킬들도 여러가지 구성으로 면으로 봤을 때 그브 정글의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바로 이것이
루시안 정글 아주 뛰어난 정글입니다. 이런 판에는 쟤네 편이 조합을 너무 원거리를 많이 뽑았기 때문에 무조건 루시안 같은 걸로 대적을 해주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어디 한번 덤벼보아라.
먹어주고요. 제가 봤을 때는요, 미드도 아트록스 대 아리 구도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막 그렇게 풀어줄 자신이 많이 없거든요. 아니 아니 갱킹을 가가지고 성공시킬 자신이 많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드를 보는 것보다 무조건 빨리 jungling을 해가지고 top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블유 스킬 찍으면 또 jungling이 꽤 빠르기 때문에 더블유 스킬 찍고 빨리 최대한 최대한 빨리 jungling을 해줍니다.
썩은 시체 냄새.
먹어주고 빨리 부부까지 먹을게요. 원래는 이 레벨 때 대쉬를 찍고 이 렙 갱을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은데 이번 판에는 좀 이 렙 갱 약간 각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좀 형님들 jungling 위주의 플레이를 할게요.
두 번을
삼 레벨 일단 무조건 빨리 찍어야 되거든요.
살아있고
이게 우리가 mid top이 근접이고 쟤는 둘 다 원거리잖아요. 그래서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근접형 챔피언들은 특히 케일도 초반에 갱홍이 그렇게 탈 갱홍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잘못 가면 망하기 때문에 제이스가 지금 와드도 박았고 그부도 정법이기 때문에 이거 top은 못 봐줄 것 같아요. 일단 집에 갈게요. 집에 가서 부적 사오고 집 타이밍 빨리 잡는 게 낫습니다. 이럴 때는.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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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리고 백핑 미친듯이 찍어, 찍어서 도망가. 그리고 플래시 매혹 조심. 그리고 아래쪽 바위게 보러 가면 돼요. 그브랑 정글에서 마주쳤을 때는 별로 안 쫄아도 돼요. 전 집중 공격까지 든 아주 강한 루시안이기 때문에 그브랑 길에서 마주치면 미친듯이 싸웁니다.
쉬지 말고
제가 부적을 또 사왔기 때문에 지나가면서 이런 칼라브리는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부적을 사고 나면 그때부터는 루시안 이런 식으로 형님들 또 jungling이 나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때문에 이런 jungling을 다 해줘야 돼요. 갱갈 데가 진짜 없네. 어쩔 수 없죠. 알피지 해야죠. Bottom nice. Bottom이 우리가 조합이 괜찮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 레오나가 자야라칸 상태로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때문에 전 이런 데서 여기서 sitting을 해주면서 형님들 이런 거 먹어놓고 sitting을 해주면서 그브의 노림수를 방해하면서 저는 오히려 근데 다 와드를 꼼꼼하게 다 해줍니다.
싸늘한 죽음을
그브가 미드 갱킹 할 거거든요. 역갱 한번 찔러볼게요. 아래쪽에 붙어서 먹어. 거기서 먹으면 형 죽어. 그브가 지금 보고 있단 말이야. 끝까지 기다린다. 지금 그브가 보고 있다. 어, 빼라고? 알았어. 빼자마자 그브한테 돼. 오, 라칸까지 온다. 라칸까지 온다. 뒤질래요. 라칸 정신 못 차리는 라칸 바로 뒤통수에다가 총 갈겨줍니다. Nice. Nice deal 교환 형. 이렇게 형님들 뒤에서 저기 잘하는 좀 잘해 좀 딜 교환을 괜찮게 하고 있는 전 라이너를 보면은 항상 이렇게 저점 뒷공무니에서 끊임없는 와드질과 이렇게 뒤를 봐줌으로써 저희 편이 주도권을 놓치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사실 별로, 별로 할 일 없는 루시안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저희 동수는 퍼펙트입니다. 바로 jungling 해주고요. <clears throat> Jungling도 거의 다 먹으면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내가 갈 데가 너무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일은 뭐 저렇게 같이 죽으면 뭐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집에 가고요. 제가 템 사고 그냥 롱 소드 하나 살게요. 아트록스 형 죽을 것 같은데? 그브가, 어, 그브가 제 거 위쪽 정글 빼먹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냉기가 느껴지는
그브 씨에스 먹은 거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 나 제, 제 정글 빨리 먹을게요. 지금 top에서 싸움이 났기 때문에, top에서 싸움이 났고, 그브는 아래쪽으로 간 게 보였잖아요. 이럴 때 형님들 무조건 top을 봐줘야 돼요. 지금 저희 편이 또 케일이 조금 있으면 육이기 때문에 지금 서로 텔도 빠지고 제이스가 지금 케일 압박 세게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개무리하고 있거든요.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개오바잖아. 나 보러 가지고 있는데 뒤져버리면 어떡해요. 나 얘랑 일 대 나 질 것 같은데.
어, 플래시 뺐다. 그래도 플래시도 있었어? 진짜 역겹다. 잠깐만요. 이거 왠지 제이스 여기서 대놓고 집에 가고 있을 것 같거든요? 아예 뒤에서 갔네.
완벽한 척하지
나쁘지 않아요, 근데. 하... 솔직히 플래시까지 있는 건 개오바긴 했거든요? 진짜 이거는 킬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욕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뭐 제가 플래시 빼주고 top 라인도 괜찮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저희 충분히 할 몫을 했다고 봐야죠. 원래는 이거는 좀 제이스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아, 이거 루시안 약간 정글 좀 약간 애매해지는 판인데 이렇게 되면은 상대편이 갱각을 너무 안 줘요. 사실 근데 무난하게 성장해도 상관없긴 하거든요.
과거를 환영해.
일단 무난하게 성장할게요. 어차피 한타 phase 때 또 저희 멋진 루시안의 kiting을 보여드리면 되기 때문에 사실 마음이 급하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jungling은 또 광역기가 루시안이 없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jungling을 돌아줄 수 있다라는 거죠. 육 레벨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 그부도 제가 루시안 정글을 뽑다 보니까는 저희 정글에 들어온다거나 그런 건 생각도 못하고 있잖아요. 이게 루시안 정글의 장점 중에 하나예요. 전 그부 정글 같은 걸로 주도권을, 주도권을 잡고 싶어도 제가 루시안 정글 뽑아버리면 주도권 잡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지금 씨에스도 제가 그부보다 많은 거 보니까는 제가, 제가 jungling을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집에 갈게요. 그냥 집에 갔어요. 형, 이거 빼면 안 될까? 나 피 없는데? 뒤질래, 이 자식아? 뒤질래요? 어? <laughs> 보셨죠, 형님들? 이게 저의 루시안의 힘이에요. 루시안 이런 식으로 mana가 없어도 무한의 kiting을 죽여버립니다. 이래서 형님들 루시안 정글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mana가 있었으면 물론 다 찢어버렸겠지만 그보와의 아주 약간의 성장 차이를 이용해가지고 육 레벨로 저의 마사지로 그브의 뒤통수를 뚫어버, 아니 자야의 뒤통수를 뚫어버리는 거 보셨죠? 이게 바로 저희 루시안 정글을 뽑은 이유입니다. 우리 편 bottom 근데 좋았다. 여기까지 먹고 집에 가면 아주 기분 딱 좋을 것 같아요. 형님들도 니달리나 그브 정글이 나오면은 이런 루시안 정글 같은 걸 한 번씩 뽑아주세요. 진짜 나쁘지가 않아요. 니달리나 그브 같은 거 나오면은 그것이 멍청한 자르반 정글 같은 거 해가지고 되게 헐떡헐떡 대는 분, 헐떡헐떡 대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루시안 정글, 저희 루시안 정글 형님들 레벨이 올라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세지기 때문에 미래가 아주 밝습니다.
바로 이것이 내 힘이다.
그냥 불러 먹고요. 케일이 킬을 땄네요. 어떻게 땄지? 케일 아주 한심한 형님으로 생각, 안, 또 제가 점멸까지 빼줬으니까 저게 다 킬을 딸 수밖에 없죠. 제가 점멸 빼주고 라인까지 좋게 설정해줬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snowballing을 굴릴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저의 그 갱킹이 킬만 못 땄을 뿐이지 절대 의미 없는 갱킹이 아니었거든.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제이스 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어 얘네들 여기서 뭔가 어 나 미안해 미안해 나 못 넘어갔어. <laughs> 아, 나 넘어갔어야 되는데. 아, 진짜 미안하다. 아, 진짜 구데기였다. 아, 이건 진짜 이거는 대역죄예요. 근데 케일 형님도 아까 전에 저한테 배신감을 한번 느끼게 해주셨기 때문에 쌤쌤으로 쳐야죠. 자, 또 아까 전에 케일 형님한테 또 한번 뒤질래요? 나 살아야 돼요. 일단 나 살아야 돼요. 어, 저거 빼야 되는데, 형? 근데 아리가 mana가 없다. 미안. 이거는 근데 사실 빼는 게 맞았어요.
죽음은 그것으로.
<laughs> 아, 근데 약간 너무, 아, 내가 원했던 그림이 이런 게 아닌데, 아, 너무 미안하다. 아, 미안한 게 아니고 너무, 뭔가 나, 뭐 나를 원망하진 않겠죠? 그쵸. 이게 형님들 바로 저희 갑툭튀 플래시 빼기 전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조져버리면은, 조져버린 다음에 여기다가 형님들 라인을 프리징 해버리면은, 저희 편 아트록스 형님의 더러웠던 기분은 한순간에 녹아버리죠, 사르르. 왜냐면 제가 아리의 플래시까지 빼준 데다가 라인까지 아주 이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나쁠 게 없습니다. bottom을 한번 봐주러 갈게요. 아까 top에서, 아, 내가 그냥 과감하게 넘어가서 패버렸어야 되는데, 아, 그래서 벽에다가, 아, 개오바네요. 벽에다가 그딴 짓을 했으면 안 됐는데. 집에 갈게요. 상대편 bottom이 엄청 살이네. 잠깐만, 이거 아리를 아무래도 죽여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리가 플래시가 없거든요. 어, 나 살려줘. 나 좀 살려줘. 오! <laughs> 아, 뭐야. 오, 나이스. <laughs> 보셨죠, 형님들? 바로 이게 형님들 저희 아주 역겨운, 뭐야, 형님 왜 발렸어요? 아, 안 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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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게 바로 형님들 저의 역견 루시안의 따발총이에요. 전 이런 식으로 아주 뭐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해 보이는 듯한 멍청이 같은 모습을 보여, 보여주지만 오히려 제가 약간 멍청해 보였기 때문에 상대편 아리는 그 순간 자기가 페이커가 된 줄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를 죽여버리고 유유히 살아나가는 그런 멋진 그림을 머릿속에 그렸겠지만 저의 이, 이 빌어먹을 따발총으로 저는 그 자리에서 아리를 죽여버렸죠. 이게 바로 제 루시안 정글입니다. 기분 좋죠? 그분까지 형님도 저한테 무관희생자를 썼지만 제가 살아나가버린 바람에 아마 지금 멘탈이 나갔을 거예요. 아주 기분 좋게 여기서 jungling 하시면 그만입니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발. 제발. 오, 케일형 나이스 그건데? 오, 좋은데요? 좋아요. 그래요. 나이스. 그렇지. 그래, 형들. 그런 플레이 내가 원했다고. 빨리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고 레오나 형이랑 뒤, 뒤치기 가가지고 다이브 가야 되거든요? 이 자식이 지금. 아, 아, 내 플래시. 어? 하지만 더 큰 선물 보따리 여기 기다리고 있었죠? 이거 도와달라고 해요. 어, 도와줘, 내가 도와줘, 내가 먹고 싶어. Bottom dive? 간다. 이거 bottom dive 완벽한 각이다. 넌 뒤졌어. 뒤지세요, 이 자식아. 그렇죠. 이거 바로 풀채울까지 도와줍니다. 이게 루시안 정글이 진짜 형님들 주도권을 잡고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진짜 나쁘지가 않다니까요. 진짜 이렇게 무식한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냥 그거 힘 못 쓰는 거 보이시죠? 뒤질래요? 어, 그건 에바 같은데, 형? 뒤질래? 이렇게 옆에서 형님들 끊임없이 원거리로 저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상대방 꼼짝을 못하죠. 제가 다른 정글이었으면은 이런 그림이 절대 나올 수가 없다니까요, 형님들. 그냥 그분을 죽여버려, 아무 뒤치로 가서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분가 두꺼비 먹고 있는데 아주, 아주 꼴불견입니다. 어, 뭐야? 어, 죽였네요. 어, 두꺼비까지 나이스. <laughs> 뭔가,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뭐 결과가 좋았으면 됐죠. 저 두꺼비까지 사실 일부러 쳤어요. 어, 두꺼비 침으로써 저는 일석이조를 원했거든. 저도 하나에 만족하는 그런 머-, 머저리 정글이 아닙니다. 저 흑-, 흑낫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것도 금방 먹거든요. 잠깐만요. 아, 이거 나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그렇죠. 이런 식으로 형님도 오브젝트까지 완벽하게 컨트롤해주는 루시안 정글이죠. 나이스. 집에 갈게요. 라칸 올라간다, 형.
오케이. 근데 진짜로 제가 진짜 정색하고 말씀드리는데 루시안 정글 진짜 약팔이 아니에요, 형님들. 진짜 루시안 정글 진짜 해보시면은 진짜 생각 달라지실 거예요. 아니, 루시안 정글이 이 정도로 괜찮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라니까요, 진짜로. jungling도 그렇고 나쁘지가 않다니까요. 상대방 그 정글 지금 저한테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이미 주도권을 완벽하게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글이 진짜 야비한 게 뭐냐면은 루시안은 템을 또 불클 이런 걸 올려줘도 아주 기분 좋게 jungling을 빨리빨리, 아니 뭐 한타 때 힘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체력도 약간 꽤 높은 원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루시안 정글이 진짜로 잘 뒤지지도 않고, 이 자식이 지금 너 뒤질래요? 뒤질래? 내 거다. 이거 먹을게요, 저는. 아, 이거 약간 아트록스 형 콤보 좀 아쉽다. 근데 잡았네요. 근데 그 다음에 바로 이 자식까지 이거 빨아주고요. 그럼 뒤졌어요. 파란 강타까지 먹여주면은 뒤진 거예요. 이거 이렇게 타고 넘어간 다음에 그 끝까지 추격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잘 도망가네. 보셨죠, 형님들? 제이스도 저랑 눈 마주치자마자 바로 저한테 마사지 풀코스로 받은, 받아가지고 마탱에 가가지고 바로 뒷걸음질 치다 대졌잖아요. 이게 저희 루시안의 정글의 장점이에요. 또 미드 끊임없이 압박을 해줘야죠. 저 멍청한 그 정글은 저한테는 너무나 족밥이기 때문에 바로 앞대시 해줍니다. Q까지 먹여주고요. 정신 못하고 지금 개처맞고 지금 집에 가려고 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top을 따버림으로써 이득을 일석이조로 챙겨버렸죠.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형님들. 전 또 프로게이머처럼 바로 전령까지 컨트롤해주면서 상대편에게 절대 희망에, 승리의 희망 따위는 없다는 걸 또 알려줘야죠. 뭐야, 이 형님? 무적까지 쓰셨어? 서렌 나왔나? 아닌데? 벌써, 설마 벌써 승리의 지금 세레모니를 형님 지금 하고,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제가 먹어야 돼요. 이제 모랑까지 나오면 또 달라요. 지금 벌써 현상금이, 오, 안 돼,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심각한 척하지 마라.
오케이. 이 다음에 불클 뽑고, 그 다음에 뭐 치명타템 올려줘도 될 것 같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이스가 그리고 밑에다가 텔을 여러 번 탔는데 그때마다 별변, 별, 변변찮은 이득을 못 봐서 케일도 되게 편해요, 지금. 저희가 조합도 형님들 상대편에 비해서 절대 후반이 안 좋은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난 사실 개인적으로 레오나 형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레오나 형님이 아주 저를 흡족하게 해주는 플레이를 몇 번 해주셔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아요. 그분 혹시 이로 대놓고 넘어오면은 저 바로 그분을 죽여버릴게요. 이거 오, 오겠거든요? 아, 뭐야. 하지만 끝나지 않은 저의 마사지가 기다리고 있죠. 이제 죽여버리는 거예요. 아, 아깝다. 어? 어, 뭐야. 어, 나한테 점화까지 다 걸었네. 역겨운 자식. 하, 죄송합니다. 제가 스킬을 좀 피했어야 됐는데 저한테 들어오는 스킬을 봐야 되는데 저한테 들어오는 스킬을 안 보고 상대편의 그 낮은 체력바만 보면서 삼백 원 먹을 생각에 너무 벌렁대고 있었어요. 저는 상대편 스킬을 피하는 시간에 상대편 머리통에다가 평타를 한 대라도 더 꼽아서 폭딜을 넣어야 되는 성향의 사람이라서 뒤져버렸네요. 나, 나 제압kill 주면 안 되는데. 제가 여기서 살아남았어야지 바로 전령까지 까서 진짜 개이득을 봤을 텐데, 아, 너무 아쉬워요. 이거 먹는 거 약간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스마 써서 먹을게요. 아씨! 넌 뒤졌다 진짜. 그레이브즈. 이따 두고 보자. 어? 안 되는데 형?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형 그런, 그런 궁극기는 좀 에반데? 어? 근데 세긴 세거든요? 우리가? 망했네요. 아, 왜 또 이 게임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진짜 개오바잖아. <laughs> 서렌까지 나왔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무 최악의 구도로 싸웠다. 우리가 싸울 수 있는 몇 가지 안 되는 그 경우의 수 중에서 제일 최악의 아주 구데기, <laughs> 구데기 같은 경우의 수로 싸, 싸운 것 같아요. 근데 뭐 한 번씩, 한 번쯤 이럴 수도 있죠, 형님들. 사실 루시안 정글의 힘이 진짜 발휘되기 전에 게임이 끝나버리면 어떨까, 어, 어떡하나 전 걱정 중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그리고 방금 거는 사실 제가 뇌절한 게 아니고 저희 편 형님들이 너무 무리를 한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런 거 먹으려고 하면 살짝 백핑 살짝 무겁, 무겁게 넣어줘요. 근데 통하지가 않네. 전령에 뽑을게. 전령이 꺼지겠다. 아, 나 이거 너무 죽으면 안 되는 타이밍에 두 번이나 죽어가지고 집 좀 집중해서 진짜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편이 이렇게 한 번만 더 한타 지면은 이제 저희 편, 저희 편들 사이에 이제 불신의 그 싹이 싹 트거든요. 그리고 지금 레벨 차이도 너무 많이 메꿔져가지고, 메꿔져 버려가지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브랑 이 렙 차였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근데 플래시 뺐죠? 강력한 거 보셨죠, 형님들? 그쵸. 제가 플래시를 빼고 형님들 앞에서 상대편 정신없이 농락하는 사이에 저희 편 저렇게 딴 데서 이득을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카이사 이 자식 진짜 왜 이렇게 내 거 자꾸 뺏어먹으려고 그래? 먹을까? 근데 나 스마가 없는데? 아, 스마 없다. 먹자고 하니까 먹을게요. 나 몸빵하면 안 되거든요? 아, 나 좀 봐줘 제발. 어. <laughs> 진짜 짜증나. 어. 아, 이거는 근데 진짜 그거거든요? 우리 편이 왜 나를 그냥 이거 물면 되거든? 근데 왜 다 뒤에, 아, 진짜 이거 좀 오버 아니야? 왜 이렇게 뒤에 다 쫄아있어? 우리 쟤네 두 명 죽여놨는데. 아, 전 이제부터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할게요. 아무래도 이번 판은 승패와 관계없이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 그런 판인 것 같아요.
죽음을 선사.
전 아주 우울해졌습니다. 저희 편은 저를 사지로 내몰고 뒤에서 다 구경만 하고 있는 저희 편에 대한 지금 분노가 끓어오르지만, 제가 사실 더, 더 이상 저의 분노를 표출했다가는 형님들은 저의 마음을 이해 못 해주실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그러려니 할게요. 어쩔 수 없죠. 전 이제부터 뒤에서 진짜 엄청 사리면서 그냥 딜만 할, 그냥 원딜처럼 할게요. 제가 앞에서 너무 저만 약간 좀 바보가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 편이 약간 그런 식으로 사리면서 게임을 하면은 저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저도 뒤에서 딜만, 폭딜만 넣으면서 뒤에서 최대한 포지셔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배신, 배신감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jungling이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레벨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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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라잡혔거든요. 이게 아리를 그냥 물어서 죽여야 되는데 우리가 아리한테 너무 농, 농락당한다. 사실 우리가 카이사 케일에다가 아트록스라서 그냥 힘으로 찍어 누르면 되는데 지금 좀 너무 좀 답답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내가 계속 선두인 거 보-, 설마 제가 지금 계속 선두에 있는 거 보셨어요? 그럼 저것도 뭐 하는 거야? 플래시 쓸게요 그냥. 저런 플레이가 형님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새로 만들어주지.
나이스다. 잘 물었다. 무적 좀, 무적 좀, 무적 좀.
다 죽여 형. 케일 형이 다 죽일 수 있나? 아, 저기 빙결 맞으면은 완전 바보가 돼가지고 저기 아무것도 못하는구나. 형 이게 밀게요. 알아서 마무리 해주겠죠? 그 다음 이득을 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타워를 밀어야 됩니다. 나이스.
두 발등으로 끝내주지.
포탑을
좋아요. 역시 이렇게 좀 뒤에서 형님들 저희 편은 방패막이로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약간 좀 몇 번 한타를 해보니까는 아주 느낌이 안 좋아요. 저를 제가 선두에서 몸빵을 해주면은 그 사이에 뭔가 다른 씨씨기를 상대편에게 넣어주면서 뭔가 저를 좀 지키는 식의 그런 플레이로 기대, 기대했는데, 아, 나 뭐야, 나 이거 왜 자꾸 벽에다가 이거 이러냐. 저희 편은 제가 봤을 때 저를 그냥 사지로 버려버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방패막이로 저희 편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리가 이 자식 봐봐요. 지금 진짜 진짜 쓰레기 같은 거예요. 뭐야? 멘탈 나갔나봐 쟤. 왜 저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무시하고 할게요.
냉기가
아주 역, 아주 역- 아주 역겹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지금 자기가 멘탈이 나갔다는 것을 모두에게 알리고 싶어서 지금 아주 저 사람 지금 그거예요. 아주 그거 부들대고 있어요. 용이나 먹자. 음. 바론 싸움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이제 케일이 십육 레벨도 찍어가지고 우리가 진짜 좀 지기 힘든 거기까지 가긴 갔거든요. 카이사가 bottom이기 때문에 바론 쪽에서 굳이 싸우진 말고요. 저런 거 저희 형님들 좀 끊어주라고 하고, 뭐 나이스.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질래? 뒤져라 이 자식아. 그렇죠. 이게 루시안 정글이 잘 컸을 때 무서운 점이에요. 지나가다 마주치면 찢어버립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렇게 약간 게임을 던지면서 자기 줏대대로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그냥 그 사람한테 좀 맞춰갖고 게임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
케일이 너무 무적이긴 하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저거 빙결 진짜 짜증난다. 어쨌든 형님들 게임이 끝났네요. 근데 그브 정글이나 니달리 정글이 나오면은 진짜 루시안 정글 해주면은 은근 힘 못 쓸 때 많으니까. 근데 아리가 진짜 아까부터 나만 엄청 노린다. 죽었네. 뭐 게임은 끝났으니까. 제가 그만큼 형님도 위협적이라다라는 뜻인 거 아시죠? 제가 피가 이렇게 많은데 굳이 절 노리는 걸 보면은 저에 대해서 지금 아주 분노한 거예요. 어쨌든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루시안 정글 형님도 나쁘지 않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좋았습니다.